하이부동산 재기소장입니다. 오늘은 청담르엘 45평 전세 입주, 이걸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서요, 핵심 장점만 콕 집어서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청담르엘은요, 청담동의 유일한 1200세대 신축 대단지예요. 그래서 입주와 동시에 이 지역의 대장 아파트로 바로 자리매김했죠. 자, 첫째는 교통과 생활 인프라입니다. 지하철 7호선 청담역, 이거 완전 초역세권이고요. 올림픽대로나 영동대로 진입도 바로 가능해서 교통이 정말 편리해요. 갤러리아, 현대백화점, 또 청담동 명품거리 다 가깝잖아요. 쇼핑하고 문화 즐기기에도 그냥 최적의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둘째는 쾌적한 자연환경을 빼놓을 수 없죠. 단지에서 토끼굴만 통과하면 바로 한강공원 산책로로 나갈 수 있거든요. 주변에 청담 근린공원 같은 녹지도 많고요. 그리고 단지 안에 무려 2800평 규모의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데 실내 수영장은 물론이고요. 34층 스카이라운지에서 한강 보면서 여유를 즐길 수 있다는 거, 이게 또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바로 명문학군입니다. 봉은초, 봉은중, 경기고 같은 명문학교들이 바로 옆에 있고요. 대한민국 사교육 1번지 대치동 학원과도 가까워서 자녀 교육에는 정말 최고의 환경을 제공하죠. 요약하자면 청담르엘 45평은 강남 최상위권의 교통, 자연, 교육, 문화를 모두 누릴 수 있는 말 그대로 완성형 주거 공간입니다.